세 번째 전투에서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큐티 묵상은 여호수아 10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왜 이스라엘이 아닌 기브온을 치려고 했을까? 이 질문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브온은 이스라엘과 평화 조약을 맺은 도시였기 때문에 그들을 공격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는 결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기브온을 구하기 위해 전투에 나섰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해와 달을 멈추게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전투의 승리를 넘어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이렇게 기브온을 구해준 이스라엘의 행동은 단순히 군사적 결정을 넘어서 신앙의 연합을 나타냅니다. 기브온을 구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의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서로를 지켜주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싸웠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왜 서로를 도와야 하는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서로를 지키고 하나님 앞에서 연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 아모리 족속은 이스라엘이 아닌 기브온부터 치려고 했을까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기브온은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마치 어두운 동굴에서 빛을 찾아 나서는 것과 같습니다. 사탄의 세력 하에 있는 존재들은 이런 변화, 즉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는 모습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기브온을 방해하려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반대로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는 사람은 끝까지 방해받는 진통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이는 마치 병에서 회복하기 위해 고통을 감수해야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또한 정치적인 계산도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기브온을 처치함으로써 추후에 또 다른 배신자들을 예방하려는 전략이기도 합니다. 이 상황을 현실에 적용해 본다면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가는 사람들을 방지하려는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우리는 기브온의 선택과 그로 인해 발생하는 갈등이 단순한 전투를 넘어서 신앙의 여정에서 우리가 겪는 내적 갈등과 외적 저항을 상징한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 문화에서 지내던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고난과 시련을 겪게 됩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기적도 경험할 수 있지만 무조건 순순하게 변할 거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이는 마치 강한 폭풍을 지나야 맑은 하늘을 만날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이해한다면 세속주의에 세뇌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태어난 환경 자체가 이미 세속주의에 물들어 있기 때문에 더욱 어렵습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조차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성경 말씀을 더욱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세속적인 가치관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지침서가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로 결심을 했어도 우리는 끊임없는 유혹과 시련을 마주하기 쉽습니다. 그 이유는 세속주의 환경에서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이는 마치 바람이 세찬 날에 나무가 흔들리는 것과 같습니다. 나무가 흔들리듯 우리의 믿음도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사실을 발견하는 것은 지금 우리에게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실을 미리 알고 있으면 세속적인 유혹과 시련에 아무 생각 없이 휘둘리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폭풍이 불어오기 전에 미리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은 길갈에서 기브온까지 하룻밤 사이에 도착했다는 사실입니다. 길갈에서 기브온까지는 약 40km 거리의 험악한 산악 지형인데 걸어서 3일이 걸릴 거리입니다. 그런데 무장을 하고 하룻밤 새에 도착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아모리 족속이 전혀 생각지 못한 틈을 기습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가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이룰 수 있다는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첫 번째 전투는 하나님의 기적으로 이루어졌고, 두 번째 전투는 매복작전 같은 인간의 실천으로 치러졌습니다.
그런데 이번 세 번째 전투에서는 하나님께서 인간과 함께 전투에 참여하신다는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큰 우박으로 더 많은 아모리 사람을 죽이셨고, 이는 마치 자연의 힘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모습과 같습니다. 또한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은 태양과 달을 멈추셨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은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이 장면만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인간과 완벽한 파트너십을 보여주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두 사람이 함께 힘을 합쳐 큰 나무를 옮기는 모습처럼 각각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장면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와 함께 동역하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가 그분의 일을 함께 이루어 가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성경 말씀은 단순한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의를 발견하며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야만 성경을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복잡한 퍼즐을 맞추기 위해 조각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는 것과 같습니다. 즉, 우리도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과 동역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도 하나님과 함께라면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흥미로운 것은 태양과 달이 멈춰 있다는 사실이 야살의 책에도 기록되어 있다는 부분입니다. 야살의 책은 의로운 자의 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책은 존재하지 않지만 제3자의 기록에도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은 그 당시의 일들이 사실이라는 증거를 뒷받침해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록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알려주며 우리의 신앙을 더욱 확고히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선택하신 인물들에겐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뭔가를 선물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모세에 대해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겸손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마치 특별한 보석처럼 그만의 독특한 가치를 부여받았다는 의미입니다. 아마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세상에서 유일한 존재가 되도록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다만 특정한 누군가를 높여주시기보다 그들을 본받으면 우리 개개인에게도 특별한 것을 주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는 마치 좋은 책을 읽고 그 주인공처럼 되고 싶어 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들처럼 열심히 하나님을 따르지 않으면 그들이 마치 유일한 존재처럼 인식되기 쉽습니다. 이러한 인식을 깨기 위해서는 우리 각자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따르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모세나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며 동역하는 자세를 배워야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유일한 경험의 증표를 받았고, 이는 마치 특별한 열쇠를 얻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통해 특별한 은혜를 누릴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더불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와주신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마치 길을 잃었을 때 믿을 수 있는 친구가 함께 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동역하시며 우리가 그분을 의지할 때 더 큰 힘과 지혜를 주십니다. 이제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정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보겠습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되돌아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저 또한 저도 모르게 아직도 물들어 있는 세속주의가 남아 있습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관점으로 성장하여 이를 발견하고 구분하게 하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과 의를 향해 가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과 동역하여 하나님의 뜻과 의를 펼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자기 이기적인 마음으로 구원과 천국을 바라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말씀과 참뜻을 이해하는 눈을 주게 하소서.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구원과 천국이 아닌 이스라엘과 세상을 위한 마음이었음을 배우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